방금 길 건너오면서 강원도랑 충청도랑 경계여가지고 예, 표지판 봤거든요.
네. 그러니까 여기부터는 충청도예요. <laughs> 보통 이제 약간 외곽에서 벗어나서 타니까 원주에서 충청도나 횡성 쪽으로 태기산도 찍고 오고 근방에 자전거 탈 데가 많아갖고 그렇게 보통 다른 도시에 갔다 와요.
아, 예. 네. 네네네네네, 맞아요. 예. 아, 그렇구나.
<laughs> 충주댐에도 갔다 오고.
아, 충주댐도 가까워요?
네.
오, 오히려 그러면은 원주가 도시고 사실 먹을 데도 많고 잘 데도 많으니까 여기서 시작해서 뭐 태기산, 뭐 충주 이렇게 갔다 오는 것도 투어하기 되게 좋겠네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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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코스 엄청 많아요.
오, 그렇구나. 사실 저도 항상 지나가기만 해가지고 오늘 되게 새로워요. 활동하시는 게 팀 레이싱 원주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사실 팀 이름에 레이싱이 들어갔으면은 이런 투어나 샤방샤방한 라이딩보다는 약간은 대회를 즐기시는 타입인 것 같은데 실제로도 대회를 많이 나가세요?
네, 실제 대회도 많이 나가고 그 라이딩 공지 떠서 그냥 저희끼리 라이딩 할 때도 레이싱처럼 <laughs> 버리고 쫓기고 <laughs> 예, 그렇게 좀 레이싱을 즐기는 팀이에요.
아, 지금 제가 원주 코스를 타보니까 서울에서 이런 비슷한 코스가 분원리라고 있어요.
네.
남자분들이 이렇게 짧게 언덕이라고 말하기는 뭐한 그 짧은 오르막들을 힘으로 치고 올라가고 내리막 탄력 붙여서 또 힘으로 치고 올라오고 약간 그런 코스인데 비슷해요, 되게. 정말 남자분들이 힘으로 와 하면은 뒤에서 막 여기까지 숨이 차오를 그럴 코스예요, 지금.
네. 거의 끝에서 버려지죠.
그쵸?
언덕 끝에서.
아, 뭔지 알아요. 그 언덕을 분명 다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거기서 떨어지는 그거.
<laughs> 네, 다운힐 시작되면서 더 벌어지고. <laughs>
맞아요. 아, 슬퍼.
네, 레이싱 팀이다 보니 또 더 기다려주지 않고 밟거든요.
네.
근데 오히려 그런 거 쫓아가려고 열심히 타다 보니까 실력도 좀 빨리 느는 것 같아요.
아, 정말 공기가 너무 좋네요, 여기는. 네. 아, 뭔 말인지 이해했어요. 와, 근데 여기도 진짜 차 하나도 없다.
원주 라이딩을 시작을 해서 지금 반 정도를 타고 저희가 지금 코스 중간에서 인터뷰를 하고 있는데요. 강을 옆에 끼고 달리는 게 신기해가지고 이건 무슨 강이에요? 물어봤더니 남한강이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서울에서도 남한강을 보거든요. 저희가 북한강, 남한강 만나는 곳도 자주 가고 양수리에. 근데 그 남한강이 원주에도 있고 여기서부터 쭉 이어진다고 하니까 아 진짜 원래는 제가 지리에 굉장히 약했고 도시나 지명 같은 거 잘 못 외웠는데 자전거 타면서 이런 세세한 소소한 이런 지식? 얕은 지식이라고 하죠. 그래서 얕은 지식도 알아가고 아 진짜 너무 예쁘구나 하면서 경치에 감탄하면서 라이딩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원주 분들이 굉장히 관대하세요. 저는 이게 uphill인데 과속방지턱이다, 평지다 굉장히 편안해 올라가시고 언니가 막 여기는 탄력으로 올라가야 돼요 라고 하시면서 정말 이렇게 쭉 내려갔다가 힘으로 이렇게 빡 넘어가는 모습 보여주시니까 약간 걸 크러쉬 <laughs> 그 느낌도 받으면서 아, 역시 레이싱팀은 다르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라이딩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반 정도 왔는데 사실 하이라이트는 마지막에 있다고 하니까 그 uphill까지 그리고 이 마지막 코스까지 열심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가 이제 길의 사거리에서 이제 저희는 그 극악하다는 uphill 배재로 가는 길입니다.
<laughs> 지금 아까 길에 사거리부터 계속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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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왔어요.
바로 여기가. 네.
근데 지금 제 앞에 산이 있는 걸 보니까 일단은 올라가는 것 같아요.
네. 네. 근데 문제는 배재 가기 전에도 uphill인 듯 아닌 듯 uphill인 것 같은 것들이 몇 개 있어요.
네.
아, 이런 것들.
아,
이제 이거 배재 가기 전에 워밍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
와. 배재는 이거보다 훨씬 힘든 거죠?
네. 아, 이거를 올라가도 될까? 이런 느낌이 들어요, 보면.
<laughs> 그래도 어차피 저희가 마지막으로 배재로 올라가는 거니까 이 저수지 옆길을 힘을 내서 올라가고 싶은데 힘이 안 나네요.
네.
<laughs> 아, 힘들어.
워밍업 맞죠?
힘을 내보세요. <laughs>
어?
이 워밍업 맞죠?
워밍업이죠.
이것도 과속방지턱인가요?
아이고.
아, 이거 조금 큰 과속 깔딱.
아, 원주분들 대단하시네요. 서울에서 이거는 고개라고 불러요.
아, 그래요?
네, 이 정도면 고개예요. 와,
이 정도는 저희는 이름이 없습니다. 이 정도는. <laughs>
와, 대단한데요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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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아이고, 또 살기 위해서 댄싱을 해야 되는. 아이고, 끝나긴 하는데 산세를 보아하니까 끝난 게 아닌데?
심상치 않죠?
네.
아우. 그쵸? 요게 지금 저수지인 거죠, 앞에.
네, 맞아요.
와.
이제 이 저수지를 끼고 돌아가시면은
네.
거의 배재에 다 왔다고 보셔도 돼요.
와, 와! 엄청 맑은 물이네요. 물도 많다.
저 예쁘죠?
네. 내리막이다. 짧지만 쉴 수 있어요.
꿀 같은 내리막.
네. 그리고 또 올라가네요.
그렇죠.
와. 와, 시원하다. 와. 어디까지 가야 되나요? 배재야, 나와라. 아.
오늘 코스를 짜준 오라버님께 감사합니다.
우와.
<laughs> 도망간 거 아니에요? <laughs>
진짜 아무리 못 가게 해도 그러더라고요.
와.
여기서 좌회전.
아휴.
배재가 시작된 거죠? 네.
와, 여기 정말 말도 안 되네요. 와.
먼저 가세요. 난 이미 틀렸어.
저기로 올라간다고? 저기? 저희가 지금 배재를 넘어가려고 삼거리까지 올라왔는데 지금 선발대가 올라가가지고 카메라 감독님이 올라가셨는데 거기에 벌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날아다니고 있어가지고 양봉장에서 벌을 지금 다 내보내셨나 봐요. 그래서 안전상의 이유로 배재는 못 올라가겠다라는 게 결론이 나서 지금 다른 길을 찾고 있는데요. 이쪽이 지금 옥녀봉이랑 갈미봉 사이에 난 길인데 어디를 올라가도 uphill이에요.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배재는 정복 못하더라도 여기 지역분들이 원주분들이 많이 가신다는 또 다른 길이니까 어쨌든 uphill을 하나 정복하고 오늘 렛츠고 라이딩 마무리하려고 열심히 길을 찾고 있습니다. 배재보단 덜 힘들겠죠? 그래도? 여기가 평균 경사도가 너무 높아서 걱정을 했는데 조금 쉽죠, 언니? 여기가 더 이쪽 길이.
조금 더 경사도는 낮아요.
대신 길어요?
약간 긴데 낮다고 할 수는 없어요. 근데 마지막에 까딱.
그래요. 우리 마지막 힘을 내보아요. <laughs> 자, 우리 올라가기 전에 화이팅 한번 하고 올라갈게요. 네. 자, 하나, 둘, 셋, 화이팅! 힘!